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사 대책이 서울 집값 잡지 못할 것, 하지만 살 때는 아니다. 제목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근데 제목 내용과 다르게 내용은 집값이 오르겠다는 내용이에요. 기자분이 집값이 계속해서 오르니까 제목을 이렇게 좀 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사 대책이 서울 집값 잡지 못할 것, 따라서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을 못한 사람은 열심히 사시라, 이렇게 제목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분의 전문가 의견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기자분은 좀 내용은 집값 다 오른다고 해놓고 집값 집을 사지 말라니 이게 무슨 소린지 좀 그래요. 자, 박원갑 국민은행 수석 전문위원 의견을 봐보겠습니다. 이사 대책이 가시화하면 패닉 바잉 진정될 것. 근데 이사 대책이 가시화하면 영어로 말하면 if 조건문이잖아요. 이 조건이 달성이 돼야 돼. 이사 대책 제가 그 전에 뭐라 했죠? 10년 후에나 빨라도 5, 6년. 지금 문재인 정부 1, 2년 사이에는 집값 가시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1년짜리 정부예요. 그리고 지자체도 1년짜리 정부고 다 끝이라니까요. 이게 무슨 가시화 되겠습니까? 가시화 될 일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박원갑 수석 전문위도 그것을 알아서 이렇게 거꾸로 내가 정부를 직접 까면은 내가 요거도 먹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조건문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서울 집값은 1%에서 2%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 공급 대책 효과는 매수 수요를 다만 위축시킬 것인데 시장 변수는 금리다. 금리는 제가 계속해서 안 오를 거라 말했죠. 이렇게 오르긴 정부가 부동산 관련해서 올리긴 올릴 건데 어차피 기준금리를 연준이 못 올리고 한국도 못 올린다 이겁니다. 계속해서 못 올려요. 2020 거의 3년까지 4년까지 못 올립니다. 시장 안정화 방안으로는 공급 대책 조기 추진. 공급 대책이 조기 추진할래 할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안정화 대책 방안으로는 딱 뭐 있어요? 양도세 대폭 완화예요. 그러니까 이건 의미 없는 말이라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계용 건국대 교수 봐보시면 올해 서울 집값이 1%에 33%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세값 안정 못 시키면 집값도 못 잡는다. 전세값 계속 오르고 있죠. 시장 변수는 전세값이다. 이사 공급 대책 효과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전세 공급자에게 인센티브를 줘야 시장 안정화 방안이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양지영 RNC 연구소 소장은 이사 대책으로 낡은 빌라 수요는 없어지고요.
완전 죽여버렸죠. 220 몇 군데 해가지고요. 새 아파트 희소성은 더 높아질 것이다. 따라서 서울 집값 1%에서 3% 오를 것이다. 시장 빌라 시장은 위축하고 새 아파트는 인기 있을 것이고 시장 변수는 금리고 전세 공급을 확대해야 된다. 시장 안정화 방안이 전세 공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일하게 떨어진다고 생각한 이강수 미래에셋대우 수석연구위원인데요. 그거 지금 문재인 정부 내내 계속해서 집값 떨어진다고 말씀하셨죠. 계속 틀리고 있습니다. 올해도 서울 집값 1% 하락 이렇게 예측하고 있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계속 오르고 있어요. 광주광역시 집값도 봐보니까 지금 뭐 2천, 3천 많이 오른 데는 한 달 사이에 1억씩 올랐습니다. 서울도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이분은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데 계속 뭐 어떤 뭐 본인 의견이야 뭐 다 다르겠지만 물론 상반기 5, 6월 달이나 뭐 하반기 9, 10월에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계속 제가 보기에도 오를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이분은 떨어진다고 생각하네요. 왜 떨어진지 한번 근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핀셋 규제로는 집값을 못 잡는다. 전국적 범 규제 필요하다. 핀셋 규제로는 집값을 못 잡는다. 이게 핀셋 규제인가? 좀 헷갈리긴 하네요. 근데 본인이 이렇게 말씀했는데 못 잡는다고 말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범 규제가 필요하다고 말을 또 했는데, 그러면 이게 서울에 지금 한 것은 핀셋 규제잖아요. 근데 서울 집값은 또 하락해요. 이렇게 앞뒤 말이 좀 안 맞죠. 자, 어쨌든 자, 이분은 1% 하락한대요. 결론은. 그 다음에 이제 이사 공급 대책 효과라는 시장 불확실성이 더 커지고 있다. 시장 변수는 선거하고 세금이다. 시장 안정화 방안으로는 전국적 투기 수요를 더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제가 말했죠. 규제를 강화하면 규제는 이꼬르 코스트, 비용이라고 하죠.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집값은 더 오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은영 대한건설정책연구원 책임연구원은 당분간 집값은 안 내릴 것이고 보유자금에 맞춰 내 집 마련을 해야, 내 집 마련을 직접적으로 하라고 하고 있죠. 서울 집값은 3% 이상 상승할 거고요. 엄청 높게 지금 부르고 계시네요. 그 다음에 이사 공급 대책 효과는 도시재생 활성화를 하고 있고요. 정부 정책, 시장 변수는 정부 정책이고 시장 안정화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공급 대책이다. 현실적인 공급 대책 안 하고 있다 이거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창모 한양대 교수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수록 왜곡이 더욱더 심해질 것이다. 그래서 3% 이상 집값이 상승할 것이다. 시장 불안 심리 양극화가 필요하다. 이사 공급 대책은. 그리고 시장 변수는 정부 정책이고요. 그 다음에 시장 안정화 방안은 다주택자 규제를 완화를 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이광수 의원 한 분만, 수석연구위원 한 분만 1% 정도 하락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두 분이 3% 이상 하고 세 분이 1%에서 3% 이렇게 오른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요. 결국은 다섯 분이 오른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 정순우 기자님이시네요. 정순우 기자님께서는 왜 이렇게 제목을 하지만 살 때는 아니다라고 제목을 뺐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집값이 오르니까 그게 좀 제어해 주려고 그랬을 수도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예를 들어 18년, 19년 하도 많이 올라서 이제 사람이 심리적으로 너무 많이 오르니까 좀 떨어질 것 아닌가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제목을 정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변창흠 장관 충분한 공급으로 집값 안정을 넘어 내릴 수도, if 조건문이죠. 충분한 공급은 안 이루어진다 이거죠. 전문가들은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 단기적으로 별로 영향을 못 주고 추가 상승 여력은 크진 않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추가 상승 여력은 크지 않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왜냐하면은 18년, 19년 많이 올라서. 그러나 저는 여전히 많이 오를 거라고 봅니다. 예, 2021년에도. 21년에도 많이 오른 이유는 코로나 때문에 돈을 왕창 왕창 찍어내기 때문에 돈의 힘으로 오릅니다. 그 다음에 40년짜리 초장기 주택대출 나온다고 하반기에 나온다고 그러네요. 기존에는 30년짜리, 35년짜리 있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여기 뭐 30년짜리 장기대출 하는데, 투자로 하시는 분들은 물론 그 40년짜리 하면 이제 월 상환율이 뭐 더 좀 줄긴 하지만 이자는 더 많습니다. 그래서 총 이자가 뭐 더 많이 올라가겠죠. 월 상환액은 대체적으로 16.5%가 줄고요. 총 이자는 37.9%가 오릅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장기 보유하면 그 이자보다 훨씬 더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그 소득이 부족하신 분은 40년짜리 초장기 대출 잡으셔서 미래 소득을 담보로 꼭 내 집 마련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억 초과 소득 안 본다지만 알고 보니 분양무, 이사 대책으로 청약 빛 좋은 개살구라네요. 9억 초과로 민간 분양 아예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경쟁 치열에 당첨 확률도 또 3040 청약 희망 고문 이제 그만 청약 강풍의 기록적 초기 분양률 작년 서울의 6개월 내 완판 100%입니다. 뭐 여기 관련돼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청약 부금도 공공분양 발표에 이제 청약저축 가입자들이 불만이 많아서 지금 계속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공공분양 추첨제 자격 완화 정부의 입맛 따라 누더기 제도로 지금 변하고 있고요.
뭐 2030이 당첨 못 되니까 그 공공분양을 청약부금 예금에도 이제 또 넣어버리니까 기존에 이제 5060들이 또 반발하죠. 항상 또 뭐 누구에 대한 이익은 누구에 대한 손해로 이렇게 좀 연계되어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 단속을 더욱더 강화하겠답니다. 거래 분석 기획단을 또 내일 출범해서 무슨 이상한 하여튼 제도도 되게 많이 만들어냅니다. 부동산 원도 만들어내고 거래 분석 기획단도 만들어내고. 그러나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뭐 해봤자 단속 엄청나게 뭐 단속반을 넣고 뭐 해봤자 단속이 아무것도 없어요. 결과가. 아마 뭐 광주광역시에서도 한 건이나 두세 건 뭐 나오고 서울을 탈탈 털어도 한 건이나 두세 건 나올 겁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한 건이나 두세 건 단속하는 것도 봐보면 아주 경미한 건입니다. 뭐 지금 현재 걸리면 속된 말로 개 박살납니다. 그 중개사들을 초죽음이에요. 뭐 과태료 막 1억씩 두드려 맞고 2억씩 두드려 맞고 하는데 누가 뭐 거기다 다운계약서를 쓸 거며 그런 중개사들 아무도 없을 겁니다. 무슨 뭐 서류 하나 뭐 누락시켰다든지 뭐 이런 거 단속에 걸리는 거예요. 뭐 아무런 의미 없는 뭐 행위이지 않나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계속해서 서울에 있는 계신 분, 그 다음에 전국 광역시, 경기도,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은 올 상반기까지라도 빨리빨리 마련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